안녕하십니까. 청렴전도사 한상철입니다. 오늘의 청렴 주제는 면접에서 청렴은 나온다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신규 공무원 면접관으로 두 군데를 다녀왔는데 청렴 문제는 꼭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2015년부터 매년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면접관으로 이렇게 참여를 해서 신규 공무원들 면접을 보는데 아무튼 매년 청렴 관련 문제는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면접을 준비하실 때 청렴에 관한 또 청탁금지법에 관한 내용은 반드시 해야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청렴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청렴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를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 공정하고 친절하게 업무를 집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운영에 관한 법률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청렴하기 위한 금지에 관한 사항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 즉 청탁금지법에 나와 있습니다. 청탁금지법의 목적은 공직자 등에 대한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를 금지함으로써 공직자 등의 공정한 직무 수행을 보장하고 공공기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부정청탁하는 사람이 없고 또 금품 등을 제공하는 사람이 없거나 있다 하더라도 받는 사람이 없으면 이러한 부정청탁 금지법, 청탁금지법은 아마 없을 텐데 아직은 우리 사회가 그 정도로 청렴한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청탁금지법이 2016년에 시행이 되었습니다. 면접 문제에서도 부정청탁이 여러분에게 있었다면, 수험생에게 있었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법령에 근거해서 설명을 해라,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청탁금지법에 세 가지 금지사항이 있는데 부정청탁 금지, 금품 등 수수 금지, 그리고 외부 강의 등의 초과 사례금 수수 금지, 이러한 금지사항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금지사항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렇게 실제 상황에 그 사례를 만들어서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부정청탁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 부정청탁은 부정청탁임을 알리고 거절 의사를 명확히 밝혀야 한다. 그리고 동일인이나 동일 내용으로 다른 사람이 부정청탁을 해왔을 때 두 번째 부정청탁은 서면으로 소속 기관장에게 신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품 등을 수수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이때는 소속 기관장에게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신고를 하고 나서 금품 등을 반환을 해야 되고요. 받은 금품 등이 부패 염려가 있거나 보낸 사람이 누군지를 모를 때는 그 금품 등을 소속 기관장에게 인도하여야 합니다. 팁 하나를 더 드리면 금품 등의 수수뿐만 아니라 제공 의사를 표시하거나 제공 약속을 한 경우에도 소속 기관장에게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외부 강의 등의 사례금 초과 수령 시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학교 교직원과 언론사 임직원 등을 제외한 공직자 등의 시간당 상한액은 40만 원입니다. 1시간 이상을 하더라도 1시간 상한액의 150%를 초과해서, 즉 60만 원을 초과해서는 수령할 수 없습니다. 초과 수령 시에 소속 기관장에게 신고를 하고 초과 수수 금액은 지체 없이 반환을 하여야 합니다. 부정청탁, 그리고 금품 등 수수 금지, 외부 강의 등 사례금 제한 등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올려놓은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면접 시 청렴 관련 가장 중요한 질문 포인트는 부정청탁과 금품 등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입니다. 부정청탁은 첫 번째는 거절하고 두 번째는 신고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금품 등 수수는 신고하고 반환해야 하며 반환할 주소를 모르거나 부패할 물품 등은 소속 기관장에게 인도하면 됩니다. 외부 강의 등은 초과 사례금을 수수했을 경우에 먼저 신고를 하고 그 초과 수수금을 지체 없이 반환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 중 어느 것을 물어보든지 공통적인 답이 있습니다. 소속 기관장에게 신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고를 기준으로 부정청탁은 먼저 거절하고 신고하고, 금품 등은 신고를 하고 또 반환하고, 그리고 외부 강의 등 사례금은 신고를 하고 그 초과 사례금은 반환하는 식으로 신고를 기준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례를 만들어서 각자 준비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면접 시 더 중요한 것은 질문을 받았을 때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모르는데 아는 것 같이 대답을 하고 그 내용이 잘못된 것일 때는 면접관이 그 수험생을 정직하지 못한, 청렴하지 못한 사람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를 때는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